시에네, 즉 태양빛이 들어오는 태양빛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나란하게 막대를 실제로는 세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아요. 그림자가 생기지 않고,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에서 이렇게 지표면에 막대를 수직으로 세우게 되면은 햇빛이 들어오면서 여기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 그림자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막대 끝과 그림자 끝이 햇빛하고 이렇게 평행하게 예, 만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여기 뭐가 생깁니까? 하나의 각도가 생긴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평행한 두 이 직선이 이렇게 있게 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지구 중심을 지나고 하나는 지구 중심하고 평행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대각선 하나 그어주면은 이 각도하고 요 각도는 서로 엇각관계로 각의 크기가 같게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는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에 뭐가 되냐면은 요 각도는 두 지점의 위도 차이에 해당이 됩니다. 위도 차. 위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지구에서 위치를 나타내는 방법 중에 어떤 위치를 나타낼 때 가운데 있는 적도가 있고 양쪽 끝부분에 뭐가 있어요? 이렇게 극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당연히 여기는 북극이 될 거고 여기는 남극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가로로 나눠준 거예요. 그러니까 적도를 영 도, 북극을 구십 도, 적도를 영 도, 남극을 구십 도. 그래서 여기를 편의상 플러스 구십 도, 마이너스 구십 도라고 해서 각각 일 도씩 나눠준, 즉 북극부터 남극까지를 백팔십 등분을 해서 가로줄로 뭘 나타내냐면은 위도라고 하는 거를, 예, 지, 지구의, 지구를 나타내는, 지구의 위치를 나타낼 때, 예, 위, 높낮이에요. 적도를 기준으로 얼마나 높이 있느냐, 낮게 있느냐 하는 위도와 그다음에 세로로 이렇게 동서 방향으로 어느 쪽에 있느냐를 나타내는 경도라고 하는 두 가지 값이 있는데,